Hi,
Hi, how are you? So hot.
Hi, Choco.
Choco, say hi.
Choco.
You want coffee or water or coffee, please? Not hot or ice?
Ice. <laughs> It's so hot today.
I already started boiling the water.
Okay, thank you. Can I help you?
No, I mean, like, you can watch.
Okay, I will watch you.
Watch as I...
How you do my coffee? <laughs>
Do you like it yake or strong? Thank you. Well, I'm glad you came, because finally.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온 에밀리입니다. 제가 십이 년 동안 한국에 살았어요.
저는 알바라고 하고 스페인에서 왔어요. 삼 년 전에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음, 오늘 멀리 멀리 왔어요. <laughs> 한 시간 반?
와, 한 시간 반 걸렸어요.
어, 조금 힘- 힘들겠어요.
<laughs> 그래도 맛있는 아이스 커피 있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근데 맛있어요?
아마도 진짜
<laughs>
음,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우리 우리 반말 할까, 할까요? <laughs> 우리 친구니까 <laughs> 반말 할까?
Well, 그래. 반말 진짜 왜 이렇게 어려워? 그래, 근데 습관, 습관.
뭐가 어려워, 반말.
근데 습관이야.
<laughs> 여기 오피스텔이야?
응, 오피스텔 살아본 적 있어?
고시원, 원룸, 어, 투룸, 쓰리룸.
응. 응, 응, 응. 스페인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보통, 보통 어떻게?
원래 집이나 아파트? 음, 스페인 더 커, 집.
오, 스페인도 집도 크고 한국 집이 더 작고 더 비싸요.
음, 더 작아.
아, 더 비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보증금도. 보증금.
저기 보증금 있어?
아, 스페인은 또 있- 있지만 한국보다 더 싸게.
응. 아마 캐나다랑 비슷할걸. First and last month's rent.
어, 맞아.
보증금. 한국 진짜 특징이야. 여기 월세 하는 게.
그러니까 <laughs>
전세도 전세 처음 들었을 때 진짜 말도 안 돼. 누구 누구 그런 큰 돈이 있을까? 보증금이 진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리고 나 외국인이라서 더 힘들어.
보통 외국 사람들이 좋은 집에 살기 힘들어.
너무 힘들어.
정말.
근데 여기 어때? 괜찮아?
아주 편해. 그 청소하는 시간 엄청 한 시간 안에 다 할 수 있어. Deep cleaning까지. 그리고 바로 옆에 그 향기로운 예쁜 풍경 있어서 여기 서울 아주 가까워서 예전에 먼저 대구, 그 다음에 평택, 그 다음에 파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음.
그래서 점점점 더 서울 쪽으로. <laughs> 한국 처음 왔을 때 그 집, 그 다음에 다른 집, 그 다음에 다른 집, 그 다음에 다른 집, 그 다음에 다른 집, 그 다음에 two more. Yeah, I moved like six, probably five or six times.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대구.
가자, 같이, 같이 가자.
가자. 나중에 가자.
애들이랑 갈 수 있어.
같이 가자. 강아지들이랑 갈 수 있어?
어, 어, 가자.
가자.
Everybody, all them kids and the dogs. No, 진짜 가자.
어.
근데 너무 더워.
어, 진짜.
서울도 더워.
서울도 더.
여름에.
I not like 대구. 대구 is 대프리카.
아, 진짜?
They call it 대프리카 because it's so hot. It's 너무 더워. 근데 내, 내, 내 심장 대구에 있어.
나 처음 들었어.
난 대구 좋아해요.
아, 그래. 아.
사람들이 되게 착하고 조금 더 저렴하고 물가 큰 도시인데 small town 느낌 나요. 서울에 그 지역 진짜 많아. So many different areas, but in Daegu it's like one downtown.
음. 음. 아하.
If you're 길치 like me, then it's easier.
I was so bad in the past, our direction, but since I live alone in Korea, I learned and I improved my skills and I'm good now.
음, 음, 음. 음.
<laughs>
And if you drive, 운전하면 훨씬 더 많이 좋아져. 면허 있어?
있어. 있어. 근데 한국, 한국에 지금 없어.
근데 차 없죠. 음.
만들어야 돼.
아, 스페인 면허, 운전 면허 있는데 한국 거 없어?
어.
그래서 그냥 그 exchange.
어, 어, 서류만 필요, 음, exchange.
응.
그것만 해야 돼.
응.
한국을 어떻게 알게 됐어요?
태권도 때문에.
아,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 선수였었어. 아버지가 팔단이에요. 구단 받아서, 받아도 돼요, 이제. 아빠가. 한국 사모님한테서 배웠어요. 태권도, 유도, 합기도, 킥복싱, 아빠 다 그런 거 다 할 수 있어.
알바도 다 해봤어?
그럼 당연하지.
아, 그래서 아, 못 해봤는 엠엠에이 있어?
해봤지. 많이 안 해봤어.
아, 그냥 태권도?
아니, 태권도, 합기도, 킥복싱, 유도 그거만 해봤어요.
그거 많, 많은데? 하고 싶은 거 뭐예요?
하고 싶은 거?
음.
음, 스그리마 궁금해.
펜싱?
펜싱 궁금해.
아,
그리고 내 몸 <laughs> 다르지만 수모 궁금해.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케이, 그거도 하자! 씨름은 아, 알아? 씨름? It's like Korean wrestling.
아,
Traditional. 내가 해본 적 없는데 예전에 씨름 어, 대회 티비쇼 많이 봤어.
아하, 아.
진짜 재밌었어. 허리띠 같은 거, 그 허리띠 중요해. 그 허리띠가 다른 상대방의 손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한 개 잡고 잉, 빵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알바의 씨름.
같이 같이 하자. 같이 해보자.
I mean,
그리고 찍 찍자. 그거 그, 그거 할 때 찍자.
어, 좋아.
태권도 어떻게 level up은 어떻게 하는 거야, 스페인에서?
태권도 federation이랑 같이 special test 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일 단 받고 싶으면 일 년 기다려야 돼.
이 단 이 년 기다려야 돼요.
음.
삼 단 삼 년 기다려야 돼요. 그렇게.
그 스페인 사람들이 태권도 많이 배워요?
사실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네, 태권도 선수들 많아요.
음.
그리고 스페인 팀 너무 잘해요. 유럽 대회 가면, 세계 대회 가면 우리 항상 메달 많이 받아요. 저 만약에 대회에 가고 싶으면 스페인에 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포기했어?
그냥 취미로 이제
근데 한국에 해?
가끔 가끔 하고 액션 스쿨도 다녀.
가끔? 음, 맞아.
어, 액션 스쿨 너무 좋아. 사실 내 어, 다른 액션 배우들 너무 착하고 많이 도와, 도와줘. 너무 많이 도와줘.
음.
액션 스쿨 대표님이 한국에서 유명한 액션 배우.
음.
십오 년 동안 액션 배우였었어.
와, 뭐 배워요.
어, 액션 씬이면 다 배워야 돼. <laughs> 어, 어, 싸운 게 그리고 칼 그런 거 다 이거 강, 저, 전 그런 거 다 해요.
그래서 like 싸우는 게 칼, 총.
But not only how you kick to the other person. You need to learn how to receive and how to fall down and how to die.
음. 네. In the like low budget movies when people are like, oh, oh, 차.
<laughs>
Oh.
You know, when you do the clap, you need to wait until my no, don't move your face when my hand is here because the camera is here and then will be fake.
Mm. Huh.
You need to wait <laughs> until my hand is in the middle of your face. Then you can move.
Okay, I'll go cross it.
Okay.
Ah! <laughs> Too late!
Oh, <laughs> too late.
너무 늦었어.
<laughs> One, two, three.
Oh! Oh, you! Oh, I'm sweating. <laughs> It's so hot in here.
<laughs> 재밌어.
Okay, do you like yakwa?
응.
Goes nice with coffee.
이거 맛있어.
Mm, one for you. You can have as many as you like.
고마워. Thank you.
Oh, de rien.
Gracias.
That's French. <laughs> Mmm.
<laughs>
Do you want one? Mm. Come here, little toot.
조금. 몇 살이야?
<laughs> 두 살 반.
음.
Do you know this one?
What is this?
This one is like 군대 다니는 다니는 분들 먹는 과자.
음. 아, 나 처음 봤어.
Yeah, 건빵. Honey hardtack.
Honey hardtack. 음.
음.
한국인들 항상 이런 거 해.
어, 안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이거 너무 작다. 아, 이거 너무 작은 작아서 쉽지 않아.
아.
내 생각에는 한국 사람들이 종이접기 어렸을 때 많이 해서 이런 거 잘해.
아. <laughs> How is be a foreigner with three kids? <coughs>
That's a big topic. 음, 힘든데 물론 애들 사랑해.
아, 당연하지. 네, 돈이 많이 받아? Government.
어, 네. 신청, 최근에 신청했어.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
음,
근데 그 어떤 혜택 조금 많아.
음.
캐나다보다 더 많아.
아, 그래?
집 있는 인터넷이랑 애들 사용, 사, 아, 사용할 수 있는 피씨 아마 받을 수 있어서, 왜냐면 공부할 때 그래서 그런 신기한 혜택 있긴 있어.
어, 어, 좋아.
고마워요, 한국.
한국 감사합니다.
음,
내 친구 도와줬어.
음, 진짜. 애 낳고 싶어?
응?
애 낳고 싶어?
지금은 싫어.
<laughs>
<laughs> 강아지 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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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지금은 그거 괜찮아.
얘 봐, 지금. 얘 봐. 이거, 이거 왜 이래?
음, <laughs>
<laughs> 근데 처음 왔을 때 한국 사람들이 키, 그, 그 강아지 키우는, like 우리 스타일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는데 요즘 진짜 많이 생기고 있어.
음, 맞아.
너무 좋아.
아, 그리고 그거, 그거도 봤어. 한국에서 큰 강아지, 큰 개 많이 없어.
응.
별로 없어.
그냥 밖에서.
음.
어우, 저거 네가 진짜 히터 같아. 아.
<laughs>
Be careful, his breath stinks.
I do the same to my Rocky.
음, 근데 초코보다 로키가 훨씬 작지.
또 뚱뚱해.
아, 근데 뭐 거의 다 털이.
음, 둘 다.
아,
<laughs> 밥 많이 먹어, 로키. 로키 많이 먹어.
간식 많이 줘?
<laughs> 아, 많이 안 줘.
요즘 일 많아?
개인 프로젝트 때문에 일 많이 하고 있어.
응, 응.
어떤 드라마 프로젝트 때문에 미팅 있어, 제작사에서.
음, 음, 음.
보내줄게, 끝나면.
어. 다음 편은 우리 실험하는 게.
야!
난 너무 무서운데.
나.
<laughs> 내 생각에는 알바가 스페인 사람이라서 조금 you, you're gonna go crazy on me, I think. Like, and I'm just gonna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재밌게 해야 돼.
여기 진짜 근데 여기 진짜 선수라서 I got no chance.
재밌게.
I know you're gonna be like
I don't, I don't know. I, 해본 적이 없어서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그래도 아니요. 근데 태, 태권도 선수라서 내 생각에는 내가 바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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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티케이오.
아니야.
그래도 해보자.
어, 해보자.
재미겠다. 어, 내 집 너무 멀리인데 와서 고마워.
어, 아니야. 재밌었어.
아무데나 와.
당연하지.
응.
응, 너도, 너도 우리 집에서 와.
강아지랑 응. 내 애들이랑. 어, 힘들겠다.
<laughs>
<laughs> 아, 오늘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봅시다.
응. 구독 안 했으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바이.
바이바이. 안녕. <laughs>